자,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게 차 속이라서 어, 어두우니까 사실은 이제 지금 화면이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.
어, 제가 이제 오늘 이 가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 포인트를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가게를, 식당을 운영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저의 경험을 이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잠시 후 휴게소입니다.
어, 정답은 다 아니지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는 정답이었습니다.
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.
자, 첫째, 보증금이 싼 곳을 찾, 찾으십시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그 이유는 저 오늘 저처럼 가게를 그만둘 때 상대방이 들어올 때 우리 가게를 하고자 할 때 보증금이 싸면은 쉽게 결정해서 계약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반대로 보증금이 비싸잖아요. 그리고 권리금이 너무 비싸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돈에 한계가 있는 거고 갖고 있는 돈이 그 여력이 없는데 이 우리 가게 아무리 하고 싶어도 돈이 금액이 세면은 크면은 우리 가게를 계약을 할 수가 없어요. 그 사람 입장에서는. 그래서 어, 보증금이 싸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은 나 자신이 부담이 없다. 두 번째는 그 가게를 인계할 때 팔을 때 그분 그 상대방으로 쉽게 우리 가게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보증금에 대한 정리를 했습니다. 두 번째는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월세가 싼 곳을 찾으십시오. 지금 다 어, 자영업자들요, 어려움이 뭐냐면은 월세가 비싼 거예요. 그럼 월세가 비싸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? 요즘같이 불경기에다가 뭐 김영란법이다 해갖고 장사가 되니 안 되니 했잖아요. 월세가 비싸면은 매월 그 나가는 고정 그 지출은 변함이 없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장사가 안 돼도. 그러면 내가 수입이 적어지죠? 아니면 수입 원래 안 되는 데다가 장사도 고정 지출이 나가죠.
여기는 푸른 산 맑은 청정의 고장 홍천군입니다.
그러면 내가 갖고 갈 돈이 없어요. 적거나. 그러니까 그럼 어려움이 닥치고 스트레스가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보증금이 싸면은 일단은 내가 부담감이 덜하고 장사가 덜 되더라도 조금 덜 갖고 가면 되겠구나 이런 이제 마음이 생기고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그리고 어, 고정지출이 적다 보니까 내가 수입이 더 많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 장점 뭐냐면은 아까 같이 보증금이 싸면은 그 상대방이 들어오려는 사람이 부담감이 없기 때문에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어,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했잖아요. 월세도 마찬가지예요. 월세가 비싸면은 그들도 부담스러워 하거든요.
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.
그러니까 월세가 웬만하면은 어, 규모가 큰데도 불구하고 싼 집이 있어요. 찾아다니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발품을 팔아서 나한테 맞고 내가 좀, 어, 덜 부담스러운 가게를 찾는 게 좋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물론 반대로, 어, 먹자골목에 가고 그런 데는 권리금도 많고 월세도 셉니다. 대신에 또 매출이, 어, 매출 그 한 달 그게 규모가 커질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은 거기는, 어, 그 상권 자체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흡수해서 이 파는 것보다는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또 젊은 이들이 많아서 와서 먹, 먹고 마시고 노는 그런 먹자 상권이기 때문에 또 그런 어떤 장점은 있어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, 또 이런 소 규모의 이 작은 가게는 또 다른 장점이 있다는 거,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 여기는 살기 좋고 살고 싶은 행복도시 스마일 춘천입니다.
그래서 저는, 어, 보증금이 작은 데를 찾으십시오. 두 번째는 월세가 적은 데를, 어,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오늘 포인트. 자, 아까 제가 소상공인 그를 위한 컨설팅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지원을 받는 그런 제도가 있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그런 소상공인, 어, 협회에 들어가면은 그런 어떤 그 난이 있어요. 제가 다시 한번 요거를, 어, 지금 운전 중이니까 정확한 명칭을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적어서 제가, 어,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, 그런 제도를 활용을 하시도록 하시고, 또한 또 팁이 뭐냐면은 내가, 어, 작은 돈으로 적은 돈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자금이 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나라에서 또 뭔 제도가 있냐면은 대출, 저금리, 그 자영업자를 위한 저금리 대출 방법이 있거든요. 그걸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거는 단지 조건이 뭐냐면은, 어, 최소한 내가 운영 시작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최소한 두 달, 그러니까 석 달을 운영한 뒤에 신청할 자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작게는 천에서 오천만 원까지, 어, 대출을 받을 자격을 주는데, 그거는 이제 심사 제도가 있습니다. 보증금이 얼마며 또 뭐 이런 거에 따라서, 어, 또 내 아이의 그 신용 여건도 이런 걸 봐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제 그 사전에 어, 다 또 신청하는 그 기관이 따로 있거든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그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, 제가 그것도 따로 지금 운전 중이니까 정확한 곳이 어딘가를 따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제도가 있으니까 어, 활용하시는 방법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오늘 이렇게 차 속에서 어, 제가 처음 이게 영상을 찍는 건데 그냥 바, 밖에 어, 이게 보이나? 어, 이게 보이죠? 예, 이런 걸 좀, 음, 안에는 지금 여기가 깜깜하고 안 보이지만은 하여튼 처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제가 사실 졸음이 와서 뭔 말을 하든가 노래를 하든가 소리를 지르든가 해야 되는데 아까 소리를 지르고 막 손뼉을 막 쳐도 졸음이 너무 쏟아졌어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네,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거의 지금 이제 아직 가평이 안 왔는데 어, 졸음이 싹 달아났습니다. 네, 기쁜 마음에 여러분들한테 조그만 그 유익한 팁을 드린다는 그 마음에 제가 아주 제가 오히려 어, 참 좋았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졸음이 싹 날아가서. 네. 제가 이제 또 춘천 가서 어, 그 유명한 그 순두부, 아니 그러니까 순두부도 있고 손으로 아주 직접 그 만드는 그 어머님 있어요. 근데 거기는 한 군데는 거두리는 딸 내가 사위하고 딸이 운영하는 콩사랑이라고 있고, 또 이쪽에 그 퇴계동 쪽에 아들이 내가 운영하는 콩사랑이 있는데 제가 갈 적마다 그 먹으러 갔다가 못 먹어요. 왜냐면 매일 그 두부를 만들어서 딸하고 아들한테 주는 어머니가 있어갖고 그 자식들은 이제 그 장사를 하거든요. 유명해갖고 떨어지면 못 파는 거야. 오늘 그 양이. 그래서 제가 맨날 우리 언니가 맛있다 그러면서 데려갔는데 못 먹었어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근데 우리 친구가 춘천 친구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걔네 건물에서 일 층에 그 콩사랑이 한다는 거예요. 내가 전번에 그 놀러 가서 얘기를 했더니 얘야 먹으러 가자. 그래갖고 오늘 어 그거 먹으러 가는 거예요. 그 치-, 이제 캐나다 친구 또 다음 주에 가니까 그래 먹자 만나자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그래서 가게 문을 닫고 또 뭐 다음 주에 뭐 가게 문 닫는데 뭐 아유 뭐 끝까지 뭐 이렇게 문 열어놓고 뭐 고생하고 뭐 힘들게 할 거 뭐 있습니까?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에 제가 두부 먹으러 갑니다. 네. 이따 먹방에서 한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제 끝났어.
약 이 킬로미터.